눈치 싸움 대실패.
에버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사람들과 충돌하지 않
아, 귀여워.
물복 떼어주고 싶어.
바오 보러 가요. 몇 시냐 지금? 9시 11분. 웨이팅이 과연 있을 것인가? 에버랜드야? 오, 아니잖아. 마성이잖아. 뭐야?
여기에 명물이 에버랜드라서 명물.
아, 뭐야. 에버랜드 바로 들어온 줄 알았잖아. <laughs> 낚였다. 누가 봐도 처음 에버랜드 온 사람이. <laughs> 유료 주차장인데. 아, 뭐야? 저거 차들 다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저거 다 주차한 거야? 저기 다 주차야?
와, 자리 없나 봐.
아, 와, 진짜 대박이다. 다들 오픈을 하는 이유가 있어. 괜히 설날이라고 그냥 만만하게 봤더니 아니었네. 어휴, 진짜 많다, 진짜 많아. 눈치 싸움 대실패. 기다리고 있어요.
난 여기서 놀라운 게 사람들이 계속 들어온다는 거.
찐 실패. 야, 과연 새로 고침을 해야 되나 이거? 뭐야 뭐야. 으쌰 으쌰 푼다. 스마트 줄서기. 뭐야, 잘못 눌렀나?
에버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스마트 줄서기, 스마트 줄서기.
안전한 보행을 위해 절대 뛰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충돌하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10시 오픈인데? 바오 바오.
에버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안내
진짜 푸바오가 다 예쁘네.
귀여워 귀여워.
말씀드립니다. 에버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전한 보행을 위해 절대 뛰지 마시고
머리띠가 없나? 우와, 개 귀엽다 진짜. 다 사고 싶은데? <gasps> 키링 뭐야?
에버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뭐야 뭐야. 스마트폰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데?
안전한 보행을 위해 절대 뛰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충돌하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와, 개 귀엽다. 이걸로 사야겠다. 이것도 귀여운데 이걸로 사야겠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차와 충돌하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푸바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까 이거 이렇게 해서 돌아가더라고. 이거 탈까?
그래, 차라리 가성비로 여러 개를 타고.
그래. 그래. KFC에서 일단 놀이기구 2개 탔으니까 밥을 먹고 아우하우스로 입장해볼게요. 세트를 안 팔고 다 이렇게만 파네.
이거 따로따로 파나 보네. 해시 불고기, 아, 세트 있네, 밑에 하나.
아, 밑에.
세트 먹어.
아, 근데 난 이거 맥너겟 먹기 싫어. 그냥 햄버거랑 음료만 먹고 싶어. 지민이 그럼 세트 시키고 난 단품 시켜서 먹자.
소금이야?
<laughs> 아닌데?
아, 이거 아니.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뭘 찍어 먹는 거야?
소금 찍어 먹으라고, 그냥.
무슨 소리야? <laughs> 아우하우스. 귀여워. 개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강방. 귀여워. 와, 진짜 귀여워. 미쳤다.
눈곱 떼어주고 싶어.
큰 광어도 있어. 대박, 대박. 영상 15분 있다가 나올 때 그때 보자.
형 찍어야 되거든.
아, 그래. 여기 러바오 아빠, 여기 아이바오 엄마, 푸바오 첫째 딸, 루이 후이 둘째 쌍둥이 딸, 다 딸이야.
아, 이빠.
<laughs> 귀여워. 애기 실제 태어났을 때 저 정도 그거였대. 태어나서 좀 자란 거. 귀여워. 칫솔이랑 기타 다 있어. 너무 이쁜데? 너무 이뻐.
너와 함께한 지도 벌써 3년이 되었구나. 3년이라는 세월이 마치 3일처럼 흐른 것 같아. 매일매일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할아버지만 바라보며 따라다니던 우리 푸바오. 푸바오의 환생에서 할아버지가 늘 함께였던 것 알지?
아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이고 조심조심.
내가 10살, 20살이 되어도 넌 할아버지의 영원한 아기 판다라는 걸 잊지 마렴. 사랑한다.
<laughs> 이야. 열일한 거 아니야? <laughs> 짱 귀여워.
이 정도면 거의 푸바오랜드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푸바오.
그 길다.
저쪽이 줄이야? 잘 안 보이. 행복해 푸바오. 가기 전에 그래도 봐서 정말 다행이다.
소신 있는 분만 그냥 먹어. 그냥 빼놨어.
엄마. 줄 서서 이제 들어가 봅니다. 간다.
되고 있습니다. 판다월드 내 모든 동물 친구들의 눈 보호를 위해서 플래시가 잘 꺼져 있는지 꼭 확인 후에.
판다월드 매직쇼?
나 알잖아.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 이거 중요하지 않아, 나 이게.
아이바오가.
잔다. 했었어. 조그만한 애들. 귀여워. 옷들도 있어.
하나 찍고 있어.
커플링 보여줬어, 안 보여줬어?
당연 보이지. 너 버리고 없지 않아?
응. 기다리는 중. 닭꼬치 먹자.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꼬지 자르는 게 없네.
완전 추천.
국물 한번 비워 넣어.
어묵 안에 또 동그란 거 두 개 넣어줬어.
맛있냐고. 많이 비워.
얘가 남았다. 화요일날의 영상. 또 푸바오야. 바오 생산 공장. 귀여워. <laughs> 예쁘게 나왔네 완전. 귀여워. 애기들. 짠. 엽서. 에이, 에이 귀여워. 이거랑 아이고 다라 잠깐만, 다라 잠깐만. Excuse me. 이거는 키링. 푸바오 키링. 그리고 스마트톡. 오, 봉이랑 비슷하네. 그 다음에 이거 끼우는 것도 샀어요. 아이고 간식 아니야. 이거는 후이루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고무줄 머리 사고, 이거는 설날 기념으로 받은 푸바오 배지입니다. 아, 이것도 샀다. 이거는 팔찌. 팔찌도 있는데 이건 아빠한테 채워주려고 샀어요. 그 다음에 대망의 이거 담요인데 여기 보면 푸바오도 있고 후이랑 루이도 있고 아이바오도 있고 러바오도 같이 다 있어요. 아까 이것도 아빠 갖다 주겠다. 잘 샀지. 이렇게 샀지요. 다라야?
미안하다, 간식은 없다. 여기 간식은 안 팔았대. <laughs>